안녕하세요. 모두의불백 이소령입니다. 자, 오늘 피드백 시간 좀 적어왔어요. 많아가지고. <laughs> 첫 번째, 울산사랑님. 예, 울산사랑님이고. 자, 일단 스핀 한번 볼게요. 스핀. 지금 스핀 하실 때 다리가 넓이가 조금 넓어요. 음, 우리가 스핀 할 때 우리가 보통 어깨 넓이 이하, 예, 어깨 넓이 이하보다 조금 더 적게다, 어, 최대 어깨 넓이인데 지금 영상으로 봤을 때는 그것보다 조금 넓은 것 같아요. 음. 이게 다리 넓이가 넓어지면 어떤 그 원심력을 이기는 그 버텨주는 그거는 좋겠지만 이 퍼포먼스가 조금 떨어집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 하체, 어, 이 하체 움직임이 골반이랑 약간 좁아져. 어. 근데 약간 좁혀야. 어, 우리 스키 타듯이. 어, 스키 탈 때 이렇게 타, 이렇게 타 안 타죠. <laughs> 왜? 다리를 좀 써먹어야 되거든. 어, 다리 넓이는 그래서 어깨 넓이보다 조금 적거나 아니면 최대 어깨 넓이로 한번 조금 좁혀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스핀할 때 이거는 많은 분들 이제 처음 하실 때 공통적인 거예요. 호흡. 호흡이 없, 아, 없어요. 어, 호흡. 호흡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운동 할 때. 우리가 막, 어? 예전에 그 막 복싱 선수들, 음, 복싱 할 때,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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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잖아요. 입으로 막 소리 내잖아요. 그게 막 멋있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레슬링도 그래. 이반이 선수들 시킬 때 처음에 뭐 어떤 동작을 할 때마다 호흡을 계속 하라 그래. 왜? 그 호흡조차도 머슬 메모리. 내 몸이 기억을 하게끔 어디에서 내 호흡이 나오는 거를 내 몸이 기억을 해서, 사람이 엄청 힘들 때 있잖아요. 막 예를 들어서 매치 테스트 막 삼 라운드 때나 아니면 실제로 막 시합에서 정말 힘들 때 이 호흡을 크게 내는 방식을 어, 안 하다 보면은 까먹습니다. 예. 내 몸이 기억을 안 하고, 아, 이쯤에서 그냥 코로 조용히 조용히 이게 숨을 쉬잖아요. 까먹어버려요. 어. 막 엄청난 수련을 하면은 조용히 숨을 쉬어도 내 몸이 기억을 하겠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우린 다 처음 하다 보니까. 스핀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코로 입으로 조용히 숨 쉴 수도 있지만 내 리듬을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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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저는 이제 백을 떨굴 때 쉬, 입으로 내뱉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엄청 힘들거나 막, 어? 예를 들어서 완전 내 제정신이 아닐 때 뭐 소주를 막 한 두세 병 마셨어. 그때 만약에 스핀을 해도 이 위치에서 호흡이 나와요.
그 내 패턴에, 내 리듬에 그 호흡 내는 거를 연습을 하시면은 나중에 힘들 때나 이럴 때 그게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호흡을 하실 때는 나의 패턴에, 리듬에 맞춰서 하는 거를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램스윙. 자, 이거는 막 심하지는 않아요. 어, 심하지는 않은데 약간 궤적을 한번 보자 이거예요. 이게 처음 하실 때 램스윙 많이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지금 울산 사랑님은 심하지는 않아요. 괜찮은데 이렇게 올라가. 그리고 이렇게 떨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약간 밑에서 위로. 이 궤적인 거죠. 이 궤적. 다시. 램스윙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이러면 힘들어 나중에. 어. 같은 십이 킬로그램, 같은 상대방이랑 싸움을 하더라도 왜 굳이 내 에너지를 어, 더 힘들게 가냐 이거야. 내가 내 몸을 잘 써서 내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하고 최대 어, 효과를 내는 거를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램스윙 하기 전에 이거 먼저 하죠. 쉬. 자, 하체 쓰고 골반 터트리고 몸통 틀어진 거 날리고 팔로 잡아 당기고. 이러면 내가 내 몸을 다 잘 쓴 거잖아. 내 몸을 다 잘 써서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해서 이 십이 킬로그램짜리 불가리안 백을 옆으로 날립니다. 날리고 여기서 휘를 치세요. 어, 날린 거를 궤적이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밑에서 옆으로 날린 거를 갖고 온다고 보면 돼요. 어, 옆으로 날린 걸. 자, 이거랑 이건 들어 올려버리는 거죠. 마치 스내치 하듯이. 근데 이거랑 어? 이게 더 쉽죠? 이렇게 보다. 어? 이 옆으로 날린 거를 가져, 내 등 뒤로만 가져오는데, 그러면 내 에너지를 좀 덜 쓰고 램스윙을 등 뒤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에 쿵쿵 떨어지는 거. 이거는 사실 좀 연습이 필요해요. 어. 처음 할 때 처음부터 등에 쿵쿵 안 떨어진다 그러면 뭐 어디 왕년에 레슬링 선수였던가 <laughs> 뭐 유도 선수였던가 타고났다든가 어, 그런 케이스. 처음에는 조금 부딪히지만 처음에는 좀 의식을 하고 하는 거예요. 어. 의식을 해서 내가 내 등 뒤에 이 백에 있다 열로 가면은 일단 안 보이잖아요. 어, 어디에 있는지 몰라. 등 뒤로 가버리면. 그러면 등 뒤에 닿는 그 순간을 어, 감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익혀가는 거예요. 대신에 휘비 좀 들어가야죠. 자, 휘비 왜 중요하냐? 우리 불가리안백 보면 여기가 이렇게 덜렁덜렁해. 어, 여기를 어, 이 스트랩 엔드를 박아놓은 이 실밥에 여기를 이렇게 덜렁덜렁 해놓게 만들어 놨어요. 그 이유는 휩치라고 해요. 휩치라고 일부러. 어, 우리 막 중국산 싸구리 보면은 여기 그냥 통짜로 돼 있는 거 있다고. 그거 안 돼. 예. 이렇게 입안이 이건 영구 끝에 <laughs> 나온 거라 이렇게 했더니 휩, 어, 휩을 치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덜렁덜렁하게 만들어 놨어요. 자, 우리가 그냥 휩을 안 치면은 이 백이 뒤집어지는 속도가 늦습니다. 예, 조금 약간 포물선을 그리게 됩니다. 근데 휩을 치면 백이 이렇게 순식간에 뒤집혀지죠. 어, 뒤집혀지는 속도가 이렇게 뒤집혀지는 거랑 호로록 <laughs> 하고 뒤집혀지는 거랑은 다르죠. 그래서 휩을 치면서 백이 순간적으로 뒤집힌 다음에 그때 등에 닿는 게 쿵 안 떨어지는 방법이에요. 음. 휩을 안 친다. 좀 극단적으로 보여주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우리가 휩 연습할 때, 등 뒤로 갈 때, 그 얘기는 스핀할 때 백이 어, 이렇게 위로 뜬다는 얘기인 거예요. 휩을 안 치면. 근데 휩을 치면 등 뒤로, 등 뒤로 이렇게 확 움직이죠. 우리가 램스윙은 지금 스핀을 하기 위한 중간 단계잖아요. 어, 그리고 하나의 또 운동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운동 방법인데, 우리가 휩 연습하려고 지금 램스윙을 하는 거죠. 이거를 먼저 연습하는 것도 좋습니다. 램스윙을 바로 들어가기보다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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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하고 내 등에 어디쯤에 얘가 위치해 있나, 어? 그걸 감각을 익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한쪽씩 먼저 등에 쿵 안 떨어지게. 휩이 안 들어가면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반대쪽 등에 닿는 그 위치를 휩을 쳐서 몸으로 익혀. 살짝 몸을 이용해서 얘를 흡수하는 것까지 가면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야? 양쪽 번갈아 가는 거지. 이거 하고 어 됐어 이제. 어, 휩, 휩을 팍 쳐서 백을 순식간에 뒤집힌 상태에서 내 등 뒤에 쿵 안 떨어지는 연습을 충분히 합니다. 그 다음에 거기다가 램스윙을 섞는 거예요. 오, 이제 됐어. 이거 한 며칠 했더니 됐어. 그럼 이제 여기서 날렸죠. 그럼 똑같잖아. 지금 우리가 사이드 스윙한 거랑. 그죠? 위치가 이거랑. 에? 우리가 사이드 스윙할 때 이거랑 <laughs> 똑같지? 똑같지? 여기서 이제 스피, 어, 휩 넣어가지고 내 등 뒤로 보내버리고, 팔꿈치 들고, 팔꿈치 내리는 거 아니라 팔꿈치 내 최소한 어깨보다 높이 위치해서 내 등 뒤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어디쯤에 있는지 감으로 어, 내 몸이 기억할 때까지 한번 가면 됩니다. 어, 이렇게 연습하면 돼. 바로 램스윙 가는 것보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스핀 and arm throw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 스핀 때 아까 전에 다리 넓이. 다리 넓이가 좀 넓어요. 스핀 arm throw도. 스핀보다, 스핀이 이제 최대 어깨 넓이라고 했으면은 스핀 arm throw는 조금 더 갑니다. 예. 아, 골반 넓이로. 어, 스핀보다 좀 더 좁혀야 돼. 왜? 스핀 arm throw는 등에 얹는 동작이에요. 자, 상대방을 이렇게 잡았어. 어, 상대방을 이렇게 잡아주고 이제 업어치기를 하려고 그래. 근데 다리가 이렇게 넓어서, 넓은 상태에서 업어치기 하는 거랑 좁힌 상태에서 업어치기 하는 거랑 상대방의 몸무게가 바뀐 게 아니죠. 내가 자세만 바꿔줘도 내 몸을 더 에너지를 덜 쓰고 효과적으로 폭발적인 힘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다리 넓이만으로도. 이 상태에서는 이거 어떻게 넘겨 이걸? 어, 못 넘긴다고. 왜? 하체에 쓸 수 있는 그게 가동 범위나 이 폭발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약해진단 말이에요. 다리를 좁혀야, 어, 좁혀야 내가 이, 이 폭발력으로 써서 이 백을 날리고 사람을 날리고 하는 건데 다리가 넓으면 안 됩니다. 어, 오히려 arm throw가 들어가면 좀 더 좁혀서 거의 골반 넓이, 어, 골반 넓이로 가면 좋고, 스핀 arm throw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쿵쿵 떨어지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약간 램스윙처럼. 근데 대신에 얘가 너, 등에 얹는 그 위치가 달라진 거지. 아까 램스윙 할 땐 이거 연습했죠. 어, 이거 내가 제가 연습하라고 했어요. 한 다음에 램스윙 가라고 했죠. 자, 이번에는 얘를 이거에, 그죠? 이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가는 거야. 근데 그냥 가봐. 그냥 가면 이렇게 쿵 떨어지지. 똑같아. 사이드 스윙하고 쳐. 후. 얘를 팡 쳐. 그럼 뒤집히죠. 그 상태에서 내 등 뒤로 보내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쿵 안 떨어지는 거예요. 등 뒤에 닿는 순간에 무릎도 한번 구부려보고 몸통도 살짝 틀어서 흡수. 어, 쿵 안 떨어지는 거. 똑같아요. 연습. 약간 램스윙 힙 연습하는 것처럼 오른쪽 먼저 스윙하고 끌고 와서 스윙하고 끌고 와서 한 다음에 왼쪽 한 다음에 뭐야? 양쪽.
그 다음에 이제 스핀까지 완벽하게 되면 그 다음에 spin and arm throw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마음이 급해. 어? 이 arm throw 등에 얹는 게 안 되는데 그냥 바로 매치 테스트 하려고 spin and arm throw가, spin and arm throw는 불가리안백 테크닉 중에서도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가버리면 안 된다니까요. 예? 자, 스핀. 스핀 따로 또 연습하고 휘 한 다음에 이제 spin and arm throw. 그때 이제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예? 알겠죠? 먼저 arm throw 한쪽씩 하고 의식해서 팔꿈치 쳐. 그럼 등 뒤로 갔죠. 어, 등 뒤로 갈 때 등 뒤, 이게 등 뒤에 얹었을 때 내 하체도 한번 구부려보고 상체도 틀어보고 해서 브레이크를 잡는 거예요. 등 뒤로 쑥 absorb 흡수시켜서 이 한쪽씩 한 입안은 꼭 한쪽씩 시켜요. 여기 먼저 익숙해져. 그 다음에 왼쪽도 익숙해지고, 그러면 오른쪽이 또 잘 안 되겠지. 그럼 또 오른쪽 하고 또 왼쪽 하고, 그러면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양쪽 번갈아 가서 가고, 그 다음에 스핀하고 섞어서 가보고. 어. 이게 단계가 있단 말이에요. 단계가 그냥 처음부터 아 스핀한 arm throw 안 돼, 안 돼. 알겠죠? 어, 이렇게 단계별로 가자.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기리로드, 기리로드님 어, 매치 테스트 영상 올려주셨는데, 아 이분은 잘하시는 분이네. <laughs> 다 좋아. 다 좋은데 spin and arm throw 한 번만 보고 갈게요. Spin and arm throw. 어, spin and arm throw 할 때 좀 일찍 숙여 허리를. 예, 내 몸을 좀 일찍 숙여. 조금 등에 닿는 그 순간에 숙여야 되는데 이미 숙이고 있어. 숙이고 백이 그 다음에 오는 거예요. 어, 사람은 업어치기 할 때도 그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요. 타이밍이 있는데 내가 먼저 움직여 버렸단 말이에요. 내가 먼저 움직이고 상대방이 그 뒤로 따라오는 느낌이 싹 거의 달라붙듯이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pin arm throw를 이렇게 했어. 근데 이미 이렇게 숙여져 있는 거야, 몸이. 그 다음에 백이 딸려오는 그런 느낌이. 마찬가지. 아, arm throw 먼저 연습하는 거야. 그래서 그 타이밍. 휩치고 등 뒤로 왔을 때 얘가 내 등 뒤에 착 하고 달라붙는 그 연습을 충분히 한 다음에 spin and arm throw로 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등 뒤로 spin arm throw는 등 뒤에 얹는 거예요. 그죠? 어, 등 뒤쪽에. 어깨에 얹는 게 아니라 등 뒤로 갑니다. 근데 처음부터 깊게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평상시에 이런 자세를 안 하잖아요. 우리가 평생 운동을 해왔어도 어? 뭐 헬스 운동을 해도 헬스장에서 이런 운동 없잖아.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됐어? 내 운동 범위가 적응이 안 된 운동 범위란 말이에요. 처음에는 어깨 얹는 것부터, 어깨 살짝 얹는 것부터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기리로드님처럼 어깨에 닿는 거는 좋대, 조금 어, 빨리 숙이는 것만 좀 고치고, 자, 맨 처음에는 어깨 이렇게 얹어요. 어깨에 얹었죠. 어, 요 운동 범위. 그리고 뭐 한 달, 막 일, 몇 주 연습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깊게 가보는 거예요. 알겠죠? 조금 깊게. 그리고 이제 내가 어, 내 운동 범위, 내 어깨와 어깨 근육과 팔꿈치 각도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 되고 이 정도 되고 이 정도 되고 내 운동 범위를 천천히 늘려가 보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쳤을 때 내 왼쪽을 보죠. 이제 이 백이 보일 정도로 이러면은 되게 깊이 들어간 거예요. 그죠? 깊이 들어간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시선 처리. 등에 얹었을 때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응. 이러고 있으면 안 돼. 그냥 항상 저 어제인가 그저께도 말씀드렸죠. 내가 상대방을 던지는 위치, 던지는 그 어디다 던질 건지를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얹었어요. 이렇게 얹었으면 내가 상대방을 열로 던진다고 생각해야 돼. 이쪽으로. 그리고 이렇게 던져야 상대방이 일로 떨어진다 그래. 내가 만약에 등에 얹었는데 여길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을 일로 던져진다. 만약 여기 보고 있잖아. 그러면 아예 던져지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시선 처리로 깊게 가는 거야. 자, 이게 아니라 이걸. 어. 난 졌다 던지겠다. 어, 상대방을. 그러면은 던졌을 때 이제 일로 던져질 수 있다고 이반이 어, 선수들한테 그렇게 가르칩니다. 더미 연습할 때, 우리 레슬링 더미 있죠? 그거 연습할 때 시선 처리를 정말 중요하게 얘기해, 이반이 항상. 우리가 볼 때릴 때도, 슬램할 때도 타겟을 항상 보라고 한다. 어딜 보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에너지를 덜 쓸 수가 있다. 어? 같은, 똑같은 신체지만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다리 넓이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 호흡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갖고 있는 힘을 어, 비축하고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거를 배우는 게 수플레스 트레이닝이에요. 어? 우리 단순하게 막 어? 근육 운동해가지고 근력 막 그 알통 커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약간 다르죠. 어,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반의 수플레스 트레이닝 철학은 그런 거예요. 막, 막 크고 막, 어? 막 뽀다구 나는 몸이 아니라 정말 잘 쓰자, 내 몸을. 어. 근데 이게 분명히 일상생활에도 도움이 되겠죠. 뭐 짐을, 어? 짐을 들거나 갑자기 급하게 가족을 어? 들쳐매고 막 집에 불나가지고 어? 들쳐매고 나가야 되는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써야 된단 말이야, 내 몸을. 그렇죠? 그냥 막, 막 디립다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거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막 무슨 레슬링 선수가 되자는 게 아니라 그 레슬링이라는 그 어, 운동 종목에 있는 그런 동작들을 갖다가 이 운동기구에 녹여놨단 말이야. 이 불가리안백 운동기구에, 헐치에, 수플레스 볼에 그런 거를 하나하나 배우다 보면은 내 몸을 어떻게 하면 잘 쓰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배웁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이집 다니는 친구들이 있으면 분명히 도움돼, 아버지한테, <laughs> 어머니한테. 어? 거기서 이제 뭐, 어, 네, 나도 막 줄다리기 하고 막 이러잖아. 막. 어. 그럴 때, 아, 힘 좀 써보는 거야. 그냥 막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laughs> 아시겠죠? 어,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고, 한 분 더 계셔요, 지금. 앙기모띠님 했는데, 그 너무 길어, 지금. 예, 그래서 제가 월요일 앙기모띠님은 조금 더 심오해요. 여기도 지금 암스로운데, 스핀은 암스로운데, 제가 조금 더 분석해서 대본을 좀 써서, 어, 앙기모띠님은 한번 어, 피드백을 월요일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